적절한 지원이다.
달려.
내게 잘 맞는. 내게 잘 맞는. 내게 잘 맞는.
따라 왼쪽. 아 그냥 라인 림 먹고.
림 맞고.
아 오른쪽 탄다.
활활 탄다, 활활 타.
개속상해.
왼쪽.
얘네 타워 치려고 그런다.
다 먹을 통.
용성.
아, 좆됐다 이거. 로라스 언제 여기까지 왔어?
아이고. 용성 써서 갔어요.
핵이야? 이거 어떡하냐?
건물에.
아,
아, 아깝다.
아.
아!
낙뢰가 없어가지고.
존나 아깝네.
낙뢰가 없어서 아깝네. 1단계 먹자. 지금 우리가 자리 잡기 유리하지 않나?
아, 씨발.
어. 저거 레오 버그 있더라?
완전 끝자락에 저렇게 되면, 돈다!
아, 씨발. 짜증나. 내 100원.
쓰레기 될 거니?
어 옆에.
거기 괜찮나?
아 씨발.
아, 트름 뭐야? 먹을 수 있나, 공으로?
몇이야?
먹었다, 먹었다.
나이스. 와 로라스가 뒤치기로 오네. 미친놈인가?
적절한 지원.
아씨, 장갑 샀네, 씨발. 아.
Towering 합시다.
<coughs>
아유, 근데 좀 당황했다. 로라스가 올 줄은 몰랐다.
저도요. 아이작은 니 일을 하겠는데 어 로라스가 <laughs> 뚜벅뚜벅 나사창을 옆에 박아놓네. 아 루시아 제발 타워 그리면 이거 안 붙게끔 해라.
미친 속 바꿨어.
아, 나 창이 쿨이었구나.
맞아? 아 이거 죽겠다.
그치.
아.
뭐야 방금.
웨슬리 안 죽은 거 너무 아깝다.
아씨, 타라 잠무했어. <laughs>
아 개속상해.
내게 맞서려 하다니.
루시도 좆된 거 같은데?
상대를 보는 눈을 길러줘야겠군.
응? 그대로 도망가지 왜 저기서 싸워주지? 아, 그래.
아, 씨발.
쌍놈아.
<laughs> 키키.
뒤질라고. 어? 아주 그냥 막발 믿고 지랄 났어, 지랄 났어 아주 그냥. 욕 처먹어도 돼 저런 새끼들은.
왼쪽 라인 좀 내려오고 있거든?
어 잠시만. 어 씨발 깜짝.
지뢰가 두 개야? 씨발, 지뢰 깨려고 그랬는데.
와우. 아
이건 왜 또 전선유지가 안 터지냐? 씨. 하지만 재슴이 터졌지.
적절한 지원.
<laughs>
어 이거 우리 멀어요?
아니야, 그거, 로라스잖아. 그 뭐야.
아 계속 아 착각하네.
경.
아 이거 방을 먼저 올려야겠다 로라스 새끼한테.
핵이야?
아 씨발 이거 끊어주지. 루시아. 아 루시아. 빨. 또 뺏김.
울면 안 돼.
나는 레오노르. 내 이름을 두려워해도 좋아.
아, 이 새끼 숨어있는 거 보소.
깜찍한.
발소리 딱 나길래 순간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로라스 씨발 이펙트네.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 누워서 못해줘. 강수 날라온다. 또 잡무야 쟤?
아, 또 장무야? 아, 진짜 존나 억울해 뒤지겠네 씨발.
아, 이거
씨발 타라가 용성잠으로 두 번을 사네 씨발. <laughs> 아, 방 군각인데 씨발 존나 아깝네.
공 없어서. 어, 씨발 쓰레기를 갈겨버리네 미친 새끼 이거.
아, 미친. 아.
어, 나 살겠다.
아,
아쉽다.
레오 저거 어떡하냐. <laughs>
샹그리아가 그리워. 자중하세요.
아, 앞에는 유나.
아, 저 타라 개핀데. 나이스.
아니 씨바.
어? 아, 타라 개핀데 진짜 존나 못 잡게 하네.
앞에서 이제 로라스랑
유후.
윌라드 지를 수도 있어. 조심해. 어, 그러네. 나선 조심.
우. 우.
뗐네 이 새끼.
아이작 잡자. 아니면 뭐 디아나든.
아, 알고 있었는데 씨발 당했네.
내게 맞서려 하다니. 상대를 보는 눈을 길러줘야겠군.
아니, 아이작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저 개핀데. 빼야겠다.
아.
어? 죽었어? 투창?
네.
아.
아니요, 아니요. 투창 맞고 언더가 안돼. 심판 맞고 죽었어.
어, 아, 저 잘못하면 죽겠는데. 어, 진짜 죽겠는데, 쟤?
어허.
로라스가 잘하네.
아, 나가야 되는데, 이거?
민간인은 뒤로 빠져. 돌파한다.
아, 아이작을 씨발 녹여야 되는데. 아이작. 4번 갈 듯?
아, 씨발 체열 한 방도 안 나올 텐데 이거.
아, 씨발.
단번에 제압한다.
어우 쉣.
타라 개피. 어, 타라 잡았구나.
아, 씨발 여기 핵이야. 아.
잡긴 했네.
아, 심지어 타라가 한 방에 안 났어. 아. 체외라서 씨발. 1티짜리가 안 뒤지고 난리야. 아, SB링 3개인데.
아, 씨발 용상이다. 죽겠는데? 아, 죽었다.
아이고. 야, 길막 미친.
시베리아가 그립군.
살아갈 수가 없겠고.
아, 뭐 탱커를 패주고 싶어도 각이 안 나온다. 아.
아, 로라스 너무 잘 컸다.
나는 레오노르. 내 이름을 두려워했죠.
그러게.
어, 쏘리.
엄마.
아이고.
<laughs> 아이자. 우.
씨발.
아니, 씨발.
너이 씨발년.
잡기 한 번만.
낙뢰.
아, 이 새끼.
뒤져.
진짜 안 죽는다. 와, 씨.
채탱인가?
다 잡았어.
아닌데. 겁나 단단하네.
내게 잘 맞는군.
이거 허리도 없는데도 존나 단단하네, 진짜.
아, 근데 우리가 씨발 아이작한테 너무 끌렸다. 아.
아, 근데 아이작 확실히 잡아버렸어야지 생각을 했었어.
아, 씨발 레벨 개낮네. 빨리 올려야겠다 나도.
아, 씨발, 이거 먹고 싶은데 못 먹겠다. 몰랐어, 여기.
센터.
용성이야?
공성.
양쪽 다 용성?
씨발.
어 핵.
해결해준다?
아이고
아 이거 저 죽나?
나 얘 봐주면.
아 타라 개피. 아 씨발 트루퍼.
아 씨발. 혼자 잡을 수 있나? 나이스.
안녕 새끼야.
반항이 왜 이렇게 심해, 개손 새끼 이거.
트루퍼 하자.
먹자.
아 아까도 타라 잡는 건데 트루퍼 이 새끼 방해해가지고 눈치 없는 새끼.
저것도 요즘 변수가 진짜 많이 생겼더라, 트루프 때문에.
먹었고.
적절한 지원이다.
이거 왼쪽 갔어야 됐네.
아니 뭐야 이거 우리 호자 언제 잡았어?
내가 아까 올라가서 잡았는데?
아 그랬어?
혼자서요?
응.
혼자서
어떡해?
아까 아까 전지 먹었잖아.
딜이 나오. 아 전지로.
전지 데리고 어, 전지 데리고 가서
앞에
어 좆됐다.
잡았는데.
어 나이스.
몰라 너네 안 오긴 안 왔는데 몰라 어쨌든 잡았어.
공성.
타라. 어 씨발.
아 타워가 존나 쳐. 살려줘. 타워를 먼저 깨야겠는데 이거? 아 타워한테 계속 쳐맞았어. 씨발 타워 먼저 깰걸.
나가야 돼.
아 존나 짜증나. 어 왜 안 풀리지 오늘? 로라스 로라스. 아이고 이거 우리 개망했다.
아이 나 죽겠다 이거. 어.
어 옆에 로라스.
응. 그냥 째야지. 투창 안 맞아.
적절한 지원이다.
누가 1970 떴는데. 예술이구나.
아, 궁이 없다. 울 수 있나? 아, 얘네 왜 이렇게 반항이 심해? 개콘 박아 새끼들아. 어, 도움.
아, 너무 폈다. 피 별로 안 달 거야? 아이.
얘네 없어요.
아주 반항이 아주 괘씸해.
이게 바로 로라스.
아.